멸치는 머리와 내장을 말끔히 제거해서 준비합니다. 떼어놓은 머리는 모아서 멸치 육수에 사용합니다. 무침에 들어갈 통마늘은 이 등분에서 삼 등분으로 썰어 준비하고 청양고추는 씨를 제거한 후 채로 썰어줍니다. 이때 마늘은 기름에 살짝 볶아 익힐 것이기 때문에 먹는데 부담스럽지 않으므로 마늘을 좋아하면 마늘 양은 추가하여도 좋습니다. 손질해 놓은 왕멸치는 약불에서 마른 팬에 넣어 서서히 수분을 날려 비린내를 날려주고 멸치가 약간 바삭일 때 맛술 한 큰술을 둘러주어 확실히 비린맛을 제거해줍니다. 이때 맛술을 둘러준 후 불의 상태는 계속 약불을 유지하고 멸치가 바삭이도록 볶아줍니다. 멸치가 바삭하게 볶아졌으면 접시에 덜어내어 한 김 식혀주고 볶음 과정에서 나온 멸치 부스러기를 제거해줍니다. 무침이나 볶음이나 멸치 부스러기는 말끔히 제거하는 것이 요리 완성 시 깔끔합니다. 이어 약불에 달궈진 팬에 식용유 약간을 두르고 썰어놓은 마늘을 볶아줍니다. 이때 마늘은 너무 푹 익히지 않도록 합니다. 무침할 재료가 모두 준비되었으면 분량대로 무침할 양념을 만들어줍니다. 양념이 완성되었으면 한 김 식혀놓은 왕멸치를 넣고 양념이 골고루 묻도록 무쳐줍니다. 멸치와 양념이 골고루 묻혀졌을 때 볶은 마늘, 청양고추를 넣고 가볍게 무쳐줍니다. 모든 재료가 골고루 묻혀졌을 때 마지막으로 윤기와 고소함을 주는 들기름을 둘러주면 기름지지 않아 깔끔해서 좋은 편식하는 사람도 박수치면서 먹는 최고의 밑반찬 왕멸치 무침 완성입니다.
깻잎은 잠시 물에 담가두었다가 한 장 한 장 앞뒤로 깨끗이 씻어 물기를 털어냅니다. 물기를 최대한 털어내야 양념장의 농도가 흐려지지 않습니다. 깻잎에 물기를 털어낸 후 깻잎 줄기의 지저분한 부분을 잘라줍니다. 깻잎 김치를 절여줄 베이스 양념 간장물을 만들어줍니다. 베이스 간장물을 만들어 미리 깻잎에 발라주면 찌지 않고 생으로 먹는 김치이기 때문에 깻잎의 뻣뻣함을 최소화하고 양념 맛이 겉돌지 않아 맛있습니다. 베이스 양념 간장은 깻잎을 두서너 장씩 넘겨가며 사이사이에 묻혀줍니다. 이렇게만 해도 시간이 지나면 깻잎 전체에 고르게 양념이 됩니다. 깻잎이 절여지는 동안 야채를 썰어줍니다. 양파는 양념과 겉돌지 않도록 아주 얇게 썰어줍니다. 쪽파 역시 잘게 쫑쫑 썰어주고 홍고추도 열십자로 칼집을 넣어 잘게 쫑쫑 썰어줍니다. 야채 준비까지 끝났으면 절여놓은 깻잎에 스민 간장물을 최대한 빼주도록 합니다. 베이스 간장물에 분량의 양념과 썰어놓은 야채를 넣고 양념장을 만들어줍니다. 완성된 양념장으로 깻잎을 두세 장씩 넘겨가며 양념장을 발라주면 숙성할 필요 없이 바로 따끈한 밥에 척척 얹어 먹고 싶은 깻잎김치 완성입니다. 멸치는 마른 팬에서 바삭바삭해지도록 달달 볶아줍니다. 바삭바삭 볶은 멸치는 손으로 뚝뚝 분질러 씹힐 수 있을 정도의 입자감으로 잘라줍니다. 된장 쌈장에 볶은 멸치는 진리입니다. 쌈장에 들어갈 채소들은 잘게 쫑쫑 썰어줍니다. 재료 중 쌈장을 오래 두고 먹을 때 쌈장에 양파물이 배어나면 처음 맛있는 쌈장 맛을 볼 수 없습니다. 양파는 갈아 넣어야 쌈장을 오랜 시간 두고 먹더라도 물이 생기지 않아 좋습니다.
쌈장을 분량의 양념으로 만들어줍니다. 개인 취향이겠지만 된장 쌈장의 맛있는 비율은 된장 삼, 고추장 일, 삼 대 일 비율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이때 된장의 짠맛을 중화시키고 고소한 맛을 주기 위해 볶은 콩가루를 넣어줍니다. 된장이 너무 짜다 싶을 때 꿀과 콩가루로 조절하면 짜지 않는 정말 맛있는 된장 쌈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쌈장의 기본 양념이 다 되었으면 구수하고 씹히는 맛에 한 번 더 맛있게 해줄 볶은 멸치와 칼칼한 청양고추, 쪽파를 넣어줍니다. 마지막으로 통깨 듬뿍 넣어 골고루 섞어주면 짜지 않아 맛있고 재료의 조합으로 볼 때 건강할 수밖에 없는 쌈채소와의 맛을 한층 더 맛있게 즐길 수 있는 된장 쌈장 완성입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